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열린 하늘을 통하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성호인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의 이름이 언급되는 한 문장은 참으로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하늘의 비밀한 세계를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보여주신 또 깨달아 아는 은총으로 열린 하늘문을 통해서 여러분이 다른 사람이 느끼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귀한 은총을 덧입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람에게는 인격의 삼 요소가 있다고 하죠. 지정의라고 말하죠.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나타내죠. 지성은 지식과 또 지혜와 분별력을 말합니다. 감정은 희로애락을 비롯한 사랑, 또 배려하고 포용하고 이해하는 그런 방편을 말하는 것이죠. 또 의지는 비전과 꿈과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죠. 그를 위해서는 부단한 노력과 또 성실함이 동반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인격의 삼 요소를 통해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또 사랑으로 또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은 우리의 인격인 지정의를 통해서 부단한 노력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한 나라를 이루는 국가의 삼 요소도 또 국민과 주권과 영토가 있어야 한다라고 말하죠. 이스라엘 백성의 경우는 영토가 없이 이천 년 동안 유리하며 방황하죠. 디아스포라라고 하죠. 그러나 그들은 늘 주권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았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 세계 도처에 흩어져 있어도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에 또 국가를 이루는 이제 기반이 입법부와 사법부와 행정부가 존재하고 있죠. 입법부의 수장은 국회의장이라고 말하죠. 그리고 또 대법원장, 국무총리가 이제 삼부 요인으로서 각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각자의 역할의 소중함을 알아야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은 우리를 창조하신 자의 그 형상을 따라서 지식에까지 또 새롭게 하시는 자를 닮아가야 한다고, 새롭게 하심을 입어야 한다고 골로새서 삼 장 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각별하신 사랑이 그 위에 성령으로 비둘기같이 머물러 계시며 하나님의 기뻐하신 분이라고 또 하나님의 거룩하신 음성이 들려지신 것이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평소에 온유하시고 겸손하시면서 아무런 죄가 없으신 모습으로 비둘기와 같은 형상으로 나타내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하늘이 열리면서 육신을 입고 오신 구세주 예수님을 시각적으로 나타내 주셨죠. 그리고 들리는 음성, 청각적인 하나님의 음성과 감각적인 성령의 모습으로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죠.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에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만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으로 불려지는 것은 각각의 위격이 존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본질은 하나이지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세 형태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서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는 또 다른 어떤 힘도 또 다른 존재의 능력도 의지하거나 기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삼 절에서 사 절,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하나님도 우리를 알아주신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내가 아무리 사랑해도 알아주지 못하는 사랑은 무슨 사랑이죠? 짝사랑이에요. 짝사랑. 나만 사랑하는 거예요. 상대편 알아주지 못하는데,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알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사랑하는지, 어떻게 사랑하고 있는지를 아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을 아노라 라고 말하죠. 그래서 가고 오는 모든 세상에 하나님은 한 분 외에 없다는 것은 진리인 것입니다. 결코 변하지 않는 복된 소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흔들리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시죠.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육 절에서는 뭐라고 말하는가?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림 가운데 통치와 그 중심에 서 계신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라고 말합니다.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라고 말하죠. 이는 우리 신앙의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과 또 독생자로 이 땅에 오셔서 택하신 선민을 위해서 대속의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다시 살아나신 사실을 믿는다면 그 신앙은 아주 성숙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믿고 따른다면 어떤 유혹도 물리치고 늘 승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의 귀한 능력을 믿고 따르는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마지막에 하잖아요. 축도하는 그런 내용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하죠. 어떤 데는 축원하옵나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아주 성경적인 축복 기도문이죠. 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으로 주어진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우리 예수님에게 모든 권세를 하나님이 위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죠. 우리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 것인가? 우리 이천이십일 년 우리 주성령께 주시는 축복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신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우리 예수님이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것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주성령교회 이천이십일 년 함께 하신 하나님 주신 축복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모든 문제는 해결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모든 문제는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것도 형통한 복, 빼앗기지 않고 누릴 수 있는 놀라운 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복을 누리는 주인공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 가장 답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니까 목마르면 마셔야 할 그 생수를 옆에 두고도 병따개를 따지 않고 그냥 두고 목말라 죽은 사람이에요. 생수가 옆에 있는데 그것을 먹지 않고 죽은 사람은 얼마나 답답한 사람이에요. 불쌍한 사람이죠. 음. 마음을 열지 않고 흘러넘쳐 흐르는 생수를 부인하고 외면한다면 불쌍한 사람인데 더 불쌍한 사람이 있어요. 이는 알고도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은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죠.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첫 번째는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 생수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을 버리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라. 웅덩이가 터졌으면 물을 가둘 수가 없잖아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것이죠.
콩쥐팥쥐 얘기 가운데서, 그렇죠? 팥쥐에게 물을 어머니가 계속 부으라고 하는데 밑에 독이 빠져 있고요. 밑빠진 독에는 아무리 물을 부어도 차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터진 웅덩이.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버린 것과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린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한 것. 두 번째는 터진 웅덩이를 판 것입니다. 들어도 행하지 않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세상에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것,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돌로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비는 사람들은 움직이지도 못해요. 거기 세워놓으면 비바람이 불어도 그대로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눈 다 있어요. 귀가 있어요. 입이 있어요. 형태는 있으나 듣지도 보지도 말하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남이 보지 못하는 이상을 보고 듣지 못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헤아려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된 삶을 사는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요즘 부모들은 이제 젊은 부모들은 아이들이 잘 되도록 참 과외를 많이 시키는 것 같아요. 과외도 하고 구별해서 가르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정작 진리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것 같더라는 것입니다. 이는 멀리 보고 미래를 바라보는 안목이 없어서 그런 것이죠. 사실 자신의 자녀를 잘 되도록 하는 것은 미래를 이해하고 안목을 넓혀주는 의도인데 본질이 사라진 모습을 보이더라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자신의 치마폭에 또 등에 업고 기를 수는 없는 것이죠. 잘 적응하며 이겨나가도록 가르쳐야 하는 것인데 그것은 말씀의 조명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약속하신 말씀에 순종하면 천대까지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순종하면 멸망하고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의 선택이 남아있죠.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합당한 복을 받느냐. 그렇지 않으면 세상에서 그런 대로 적당히 타협하며 살다가 마지막 날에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주님의 외면하신 그날을 맞이하느냐는 것입니다. 열린 하늘을 통하여 들려오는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을 듣고 구별된 자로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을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져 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열린 하늘을 통하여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구별된 자로 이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존귀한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